안녕하세요, Oracle입니다. 올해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정말 지긋지긋합니다. 작년에 세운 계획들 코로나 때문에 전부 보류하고 일 년을 잃어버린 것 같아서 정말 답답합니다. 슬프지만 시간은 흘러 벌써 이천이십일 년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벌써 내년 계획을 세우신 분들도 있고 저 역시 올해 못한 계획을 내년에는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아마 내년에는 다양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기로 하고 올해도 어김없이 이천이십일 년 토정비결을 여러분들께 봐드릴까 합니다. 토정비결을 보기 전에 매년 비슷한 질문들이 댓글에 달립니다. 그래서 그 비슷한 댓글들을 방지하고자 몇 가지 질문들을 추려보았습니다. 토정비결은 새해 재미로만 보시길 바랍니다. 토정비결로 당신의 내년의 모든 운을 다 알려드릴 순 없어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 개개인의 사주와 환경이 다 틀린데 어찌 완벽하고 정확한 점을 원하시나요? 본인하고 똑같은 생년월일을 가진 사람도 토정비결을 보면 같은 번호가 나옵니다. 하지만 부모가 틀리고 조상이 틀리며 거기에다 이름까지 틀립니다. 그러니 정확한 새해 운세를 알고 싶으시면 상담 신청을 하셔서 정확한 운세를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토정비결은 아, 올해 이런 일이 생길 수도 있겠구나 라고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또 다른 질문은 제가 매년 영상에서 나이는 만으로 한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없는데 매년 나이는 만으로 하나요? 라는 질문을 받습니다. 한국 나이가 이십칠 세이면 조건표에서 이십칠을 찾으면 됩니다. 음력 나이나 음력 생일이 뭐냐고 질문을 하신다면 영상을 대충 보신 겁니다. 제가 분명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우측 상단에 만세력 보는 법을 링크로 매년 걸어드리는데도 꼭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요. 자, 이 영상을 보시고 이천이십일 년 토정비결을 보시려는 분들은 꼭 자신의 나이와 음력 생일을 알아야 합니다. 모르시는 분이 계시면 올해도 어김없이 우측 상단에 만세력 보는 법을 링크로 걸어드릴 테니 자신의 음력 생일을 모르시는 분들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음력 생일을 아신다고 생각을 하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토정비결을 보기 위해서는 상수, 중수, 하수를 뽑아야 하는데 상수는 나이에다가 태세수를 더해서 나누기 팔을 내야 하고 중수는 생월에다가 생월 마지막 수를 더해서 나누기 육을 해야 하고 하수는 생일날에다가 생일날 일진수를 더해서 나누기 삼을 해야 하는데 올해도 여러분들이 머리가 아프실까봐 제가 대신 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을 이 년 동안 표를 만들어 보니까 올해는 표 만들기가 조금 수월하네요.
자, 여러분들은 음력 생일을 알고 계시고 이제 눈만 크게 뜨시고 영상을 보신다면 여러분들과 가족들 그리고 지인들의 토정비결을 쉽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눈을 크게 뜨고 따라오세요. 정묘년 팔십칠 년 칠월 팔일 홍길순이 있다고 합시다. 길순이는 이천이십 년에 서른네 살이었고 이천이십일 년에 서른다섯 살이 됩니다. 이제 토정비결을 보기 위해서 제일 먼저 태어난 해의 상쾌를 뽑아야 하는데 서른다섯 살이니까 길순이의 상수는 칠입니다. 그 다음 태어난 달의 표를 보면 칠월 달에 태어났으니 중수는 이입니다. 다음 태어난 일의 표를 보면 길순이가 칠월 팔일에 태어났으니 하수는 삼입니다. 그럼 칠, 이, 삼이라는 숫자의 조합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영상 본문 더보기란에 보시면 제가 적어놓은 설명이 있습니다. 영상 본문란에 보시면 칠, 이, 삼은 피험갱봉 소험지의라고 나옵니다. 이것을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봅시다. 네이버 검색창에 검색을 해보면 지식백과가 나옵니다. 한문과 같이 나온 부분을 클릭하시면 올해 총운과 일월달부터 십이월달까지 토정비결을 보실 수 있습니다. 토정비결 보는 법은 이제는 아셨으니 참 쉽죠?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이제 여러분들도 토정비결을 한번 보세요. 영상을 공유하셔서 지인들과 가족들 토정비결을 한 번씩 봐주세요. 그리고 생년월일 조건표는 제가 영상 후반부에 오 초 또는 십 초 간격으로 틀어놓을게요. 잠시 영상을 정지시켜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요즘 영상이 뜸해서 궁금하실 겁니다. 몇 가지 기획하고 진행하려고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곧 자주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